네, 안녕하세요. 2019년 새해 첫 오장 통큰 세일이 있었습니다. 월요일에. 이번에는 노기농장의 단감입니다.
사실 지금의 너울지기는 저렇게
5개씩 들어있는 단감이 총 6줄 30개가 들어있습니다.
참
지금 날씨가 추워서 이렇게 얼까봐 신문지에 이렇게 정성스럽게 싸셔서 보내셨고요. 제가 이제 한 줄을 열어봤는데 이렇게 단감이 5개씩 한 봉지에 들어있습니다.
그런
감이 작다고, 아주 작다고 계속 강조하셨는데 다른 회원님들 후기에서도 보시는 것처럼 결코 작지 않습니다. 반질반질 되게 예쁘죠? 맨 앞에 있는 거는 조금 더 작은데 제가 하나 더 꺼내 보니까 얘는 또 얘보다 또 많이 큽니다. 이렇게 단감이 올망졸망 들어있습니다. 보기에도 단단하고 좋아 보입니다. 이렇게 좋은 상품을 싸게 주셔서 감사하고요. 또 노기농장 사장님 계속 번창하시기 바랍니다.